밤중에 자주 깨시나요? 특히 새벽 1시에서 3시 사이에 눈이 떠진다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전통 한의학에서는 이 시간대가 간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기라고 봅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습관으로 간이 피로해지면 밤중에 깨는 현상이 자주 발생할 수 있죠. 특히 피로감 눈의 피로 두통이 동반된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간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과 함께 충분한 수면이 필수입니다. 술과 카페인은 저녁에 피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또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녹차나 수정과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밤중에 자주 깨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수면을 위해 오늘부터 간건강에 신경 써보는 건 어떨까요?